사무엘상 14장 이어서 31절부터 시작합니다. That day, after the Israelites had struck down the Philistines from Michmas to Ajalon, they were exhausted. 그날, 지금 전쟁 중입니다. 지금 전쟁이 벌어지고 막 싸우고 있는 건데, 그날 이스라엘 백성들은 믹마스에서 아일론까지 블레셋 사람들을 쳤다. 공격했다. 쳤다. 친 후에 믹마스에서 아일론까지 블레셋 사람들을 쳤다는 것은 거기까지 진격해서 물리쳤다 이 말이죠. 그 아일론까지 진격을 한 후에, 친 후에 they were exhausted. 그들은 완전히 녹초가 되었다. 완전히 지쳐 있었다. exhausted라는 건 완전히 지친. 그 전쟁 중이니까 완전히 지쳤지요. They pounced on the plunder and taking sheep, cattle and calves. They butchered them on the ground and ate them together with the blood. 그들은 이제 얼마나 배가 고프겠어요. 일체 먹지 말라고 맹세를 했기 때문에 그들은 그 탈취물, plunder, 탈취물에 달려가서 pounced, 달려가다죠. 그 탈취물에 달려가서 그리고 taking sheep, 양과 소와 송아지를 취해서 그리고 they butchered them, 그것들을, 그 가축들을 땅에서 잡아서 butchered, 살육을 해서 땅에서 잡아서 and ate them, 그것을 먹었다. Together with the blood니까 피와 함께 피채로 그 양과 그 소와 그 송아지를 피채 먹었다. 그러니까 이때의 상황이 이 군사들이, 이스라엘 군사들이 얼마나 배가 고픈 거다는 것을 알 수가 있죠. Then 그리고 나서 someone said to Saul, 어떤 한 사람이 사울에게 말하기를 Look, 보세요. The men are sitting against the Lord by eating meat that has blood in it. 사람들이, 군사들이 그 안에 있는 피채까지 고기를 먹음으로써 사람들이 여호와께 죄를 지었습니다 라고 사울에게 말했다. 저렇게 피채로 고기를 먹는 것은 율법에 되어 있지 않은데 그 피채 먹었으니까 죄를 진 것입니다 라고 어떤 사람이 사울에게 말했다.
그랬더니 "You have broken faith, he said. 너희들이 믿음이 무너졌구나. 너희들은 이제 믿음이 무너졌구나 라고 말하면서 "Roll a large stone over here at once." 큰 돌을 여기에서 즉시 이 위에서 여기 즉시 큰 돌을 굴려라. Then he said, 그리고 말하기를 "Go out among the men and tell them." 사람들을 갖다 분산시켜라. Go out, 나가게 하고 사람들을 나가게 해서 막 함께 먹는 곳에서 분산시켜서 그들에게 말해라. 뭐라고 말하느냐면 "Each of you bring me your cattle and sheep and slaughter them here and eat them." 너희들 각자는 너의 소와 양을 나에게 가져와라. 나에게 가져와서 일단 그거 탈취를 했고 그걸 취했으면 나에게 가지고 와서 그리고 여기에서 그것을 잡아서 너희들이 탈취한 그 가축을 여기에서 잡아서 그것을 먹어라. 그러니까 너무 난잡하게 지금 닥치는 대로 아무 곳에서나 그렇게 하니까 이제 그 말을 듣고 사울이 질서를 잡으려고 한 곳에 와서 여기 와서 먹어라. 이렇게 한 겁니다. 죄를 짓지 말고 한 곳에서 먹어라. 피채 먹지 말고 한 곳에서 먹어라. 이렇게 한 거예요. Do not sin against the Lord by eating meat with blood still in it. 여호와께 죄를 짓지 말아라. 피채, 그 안에 있는 피채 고기를 먹음으로써 여호와께 죄를 짓지 마라 라고 말했다. So 그래서 everyone brought his ox that night and slaughtered it there. 그래서 모든 사람들은 그날 밤에 소를 가지고 와서 그곳에서 그 소를 잡았다. 이제 사울이 그렇게 얘기하니까 이제 한 곳에 와서 소를 잡고 먹었다. 이런 말이겠죠. 여기 이제 그곳에서 소를 잡았다는 것은 거기서 잡고 먹었다 이런 말이에요. Then Saul built an altar to the Lord. 그리고 나서 사울은 여호와께 제단을 쌓았다. 여기서 제단을 하나님께 쌓았다는 것은 하나님께 제사를 드렸다 이 말이죠. 하나님께 경외를 표했다 이런 말이죠. It was the first time he had done this. 그가 이렇게 한 것은 그것이 처음이었다. 그러니까 사울은 하나님께 제단을 쌓고 제사를 드린 것이 이번이 처음이었다.